그쵸?
이거 오빠 거사? 이모.
우리 같이 지금 방송하고 있으니까 조용.
반승하니까 조용.
네,
이모. 이모 빨간불이에요.
여기 지금 빨리 태워줘.
빨리 태워줘.
태워줘. 다시 가야 돼. 지금 너무한 거 아니니?
너무하는 거 아니니?
저기까지 가볼까? 아니 근데 내 몸이 지금 빠지고 있잖아. <laughs> 어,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아! 올라간다.
어? 이게 뭐야?
노노노노노.
어? 이거 내 집이지? 어? 이거 완전 좋네 이거. 이쪽에서 이제 살자. 이거 이제 내 집이 된 거야. 어, 콜라. 이거 봐. <laughs> 네. 뭐냐 이거? 나도 춤 잘 춰. 이쪽에서 하는 거야. 어? 유아주세. 딴 것도. 안녕하세요. 전 규스입니다. 오늘은 스포츠 게임을 할 거예요. 노멀인가 이게? 오, 이 게임이 재밌는 게임이라고요. 아기지 당연히. 아기는 귀여우니까. <laughs> 귀여운 애 한 명만 달고 가자. 예. <laughs> 꼬리 모자도 있네. 오, 멋있겠다. 오, 멋있다. 멋있다. 안 돼요. 안 돼. 동물 여기에서 이제 놀면 돼. 오, 애기처럼 생겼다 완전. 홍냥 홍냥. 와, 재밌다. 재밌다. 재밌어요. 금방 온다. 재밌어. 재밌는 하루야. 뿅 뿅 뿡뿡뿡 이 호호 윙 우와 뿡. 이거 재밌네. 호이 우이. 끈 잘 안 묶인 것 같은데요. 끈 잘 안 묶인 것 같은데요. 끈 잘 안 묶였다. 우와 우와 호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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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 뒤에 계단이 있었어? 빛계단 타고 간다. 오이 가자. 비행기를 타려고 하죠. 멍멍이. 멍멍이가 안 오죠. 지금 멍멍이가 와야 되는데. 강아지야, 우리 그냥 딴 데로 가자. 강아지가 지금 있죠? 병원이다. 병원으로 가고 있는 중이죠? 애기는 원래 병원에 혼자 오면 안 돼요. 배고파요, 배고파요, 배고파, 배고파. 자고 싶어요, 자고 싶어요, 왕군. 그렇지, 그렇지. 뭐야? 얘한테 먹이를 줘야 되는데 배고프다고 할 것 같은. 가자. 오, 그렇네. 씻어야지. 멍멍이 지금 오렌지 주스 마시고 싶대. 아, 짠. 맛있다, 맛있어. 가자, 멍멍아. 봐봐, 멍멍이 나 따라다니잖아. 멍멍아. 멍멍멍멍멍멍멍멍. 뭐 어떻게 멍멍이.
우리 귀염둥이 아기. 씻고 싶다고? 씻고 싶대. 멍멍아, 이렇게 가자. 근데 멍멍이 바닥에 가도 안 죽나? 왜 난 죽는 거지 그럼? 그렇죠? 멍멍이 뭐야? 나오자마자 바로 있는데요 이거? 멍멍이 설마. 멍멍아? 멍멍아? 와, 미니게임이라면서 무슨 너무한 거 아닙니까? 헉덩 따세. 모두 다 초콜릿 세상이야. 우가가 우가가. 어우, 자고 싶은데. 자고 싶은데 나가기 나가기 나가기. 수영 어때요? 아, 봤냐 너 봤냐. 어두우니까 혼자 있으면 안 되니까 집으로 가자. 일단 자야지. 더그랑 같이 달려 달려라. 멍멍아 빨리 와. 자, 이제 간다. 헤이 오 마마마마마마. 어, 뭐야, 결혼할 때 추는 춤이다. 더러움 더러움 더러움. 씻을래. 오, 와, 수영물이다. 멍멍아 같이 수영하자. 멍멍이도 수영할 줄 알아? 목마르면 나야. 냠냠냠. 오, 목말라. 쩝쩝쩝. 냠냠냠. 먹기만 하면 되는데. 그렇지 그렇지. 자고 싶다고 하면 자고 싶다고 해야지. 내 집으로 내 집, 내 집으로 가자. 돈돈돈돈돈돈돈 호이 호호 예. 아, 펫 구매할래 또. 펫이요. 딱 봐도 이거 토끼. 토끼, 타조, 토끼, 비둘기, 드래곤. 일단 나 혼자밖에 못해 일단. 아저씨 고맙습니다. 아저씨 고맙습니다. 바퀴 바퀴 헛. 에그야 에그야 물물. 캐릭터들이 많은데? 아기? 변장, 부모. 여기로 가보자 일단. 여기로 가봐서 쭈쭈 있어. 쭈쭈 쭈쭈. 굴러와. 먹어 먹어 먹어. 잘했다. 야, 우리 아가 분유도 사자. 자자자. 줄게 애기야. 떨어뜨려서 먹으렴. 나가기. 어? 근데 <laughs> 그렇지 그렇지, 저기 있네. 붕덩. 달걀아 저기 가자. 언제쯤 출발할까? 아, 이거 언제까지 기다려야 돼 이 버스. 20초 20후 출발. 간다 이제. 와, 갑니다 지금. 호호. 달걀 <laughs> 달걀 어디로 가냐? <laughs> 밍머리. 드디어 뭐지? 개다. 개. 귀여워. 오, 귀여워. 폐지 두 마리나 있어. 멍멍이, 여우. 귀여운 애들이 많이 태어났네. 여우야 가자. 가자 가자. 개들이 좋아하는 뼈다. 이것만 다 꺼내버리자. <laughs> 에이. 먹어. 멍멍아, 놀고 싶은데 있지? 아, 두 개 데리고 다니면 좋겠다. 오, 펫! 펫! 펫으로 가자. 펫! 너무 비싸, 이건. 이건 좀 안 비싸다.
와, egg다. 썩은 egg. 먹으렴. 네, 오셨습니까? 돈이 또 들어오면 좋겠다. 이거 판매하는 사람이 봐봐. 판매하는 사람이 지금 옷 벗고 있어. 이것 봐봐. 이리저리 깡구깡구해 돈 보내라 하거든. 봤냐 너 봤냐. 괜찮은 결말 사랑을 했다. 빠세 Dangerous. 그렇지, 이건 레이싱은 해줘야지 하나. 아, 봤냐 너 봤냐. 왜 이렇게 시작이 안 되죠 이거? 자동차를 이제 꺼내는 거야. 색깔이 아그말레그 아그말레. Oh, what go what go what go and shout shout lucky summer tomato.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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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아그말레그 아그말레. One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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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out shout lucky summer tomato.
It's raining tacos.